말관련 상식및법규 핵심정리 이 부 시작을 하겠습니다. 확장된 마케팅 수단으로서의 칠 피, 기본적 마케팅 믹스가 사 피가 있고요. 추가된 마케, 마케팅 믹스 삼 피가 있어서 총 일곱 개의 P가 있습니다. 기본적 마케팅 믹스는 상품, 가격, 촉진, 장소가 되겠습니다. Product, price, promotion, place, 상품, 가격, 촉진, 장소. 그 중에 상품하고 촉진을 물어보는 문제가 한번 지난번에 이천이십삼 년에 나왔는데요. 상품인 물리적 특성, 품질, 보조 서비스, 상품 계열, 브랜드 같은 게 상품이 되겠고요. 촉진 같은 경우에 인적 판매, 광고, 판촉, 홍보가 이게 마케팅 대수단으로서의 믹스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추가된 뭐 현대에 와서 추가된 마케팅 믹스는 People, Process, Physical Evidence 라고 해서 사람, 과정, 물리적 증거, 사람, 과정, 물리적 증거 이렇게 되겠습니다. 말관리 안전수칙. 마사내에서 큰 소리로 떠들거나 뛰어 말을 놀라게 해서는 안 된다. 말에 다가갈 때는 왼쪽 어깨 쪽으로 천천히 접근하여 목이나 어깨를 만져준다. 무는 버릇, 차는 버릇이 있는 말에게는 꼬리에 빨간 리본을 달아 주의할 수 있도록 표시해야 된다. 말의 몸을 물로 닦을 때는 심장부에서 먼 부분부터 적셔가며 닦는다. 말 손질관리 안전수칙입니다. 손질 시 큰 소리를 내거나 갑작스러운 행동을 해서는 안 되죠. 밟혔을 때 충격을 완화시키기 위해 안전화 착용을 추천합니다. 어우, 저 한번 밟혔다가 발톱 나갈 뻔했어요. 안전화 사용 꼭 필요합니다. 손질 시 잡담을 하거나 불필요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말의 몸을 물로 닦을 때는 심장부에서 먼 부분부터 적셔가며 닦는다. 말 손질 작업 중에서도 헬멧을 착용하도록 한다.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꼬리에 맞아도 아파요. 말 손질 시 굴레를 씌운 뒤에 실시한다. 말의 하지부를 손질할 때도 무릎을 꿇고 하는 작업은 언급한다. 무릎 꿇고 있으면 도망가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무릎 꿇고 하면 안 되죠. 운동 후 체온이 또 올라간 경우에는 그늘에서 정상적인 체온으로 떨어뜨린 후 말 손질을 한다. 체육의 영역과 활동 목적입니다. 학교체육, 전문체육, 생활체육이 있는데요. 학교체육은 학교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체육교육의 일환으로 조직되고 행해지고요. 전문교육은 어, 우리가 말하는 흔히 대회 이런 걸 준비를 하는 거죠. 승리를 목적으로 행해지며 생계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프로선, 프로 선수들 얘기인 것 같아요. 전문 체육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오히려 쉬우실 것 같고, 생활체육은 어, 그거에 비해서는 그 여가죠. 여가, 취미. 그래서 여가활동이라는 행해진 체육활동으로 생애 주기별로는 유아체육, 아동체육, 성인체육, 장년체육, 노년체육으로 분류가 되겠습니다.
말 관련 법규에 관한 내용입니다. 말 관련 법규는 협의의 말 관련 법규와 광의의 말 관련 법규로 나누어 볼 수 있다. 은근히 이거 이 문장 자주 나와요. 챙겨보시면 좋겠고요. 협의의 말 관련 법규는 법규의 제명에 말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전체 내용이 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는 법규를 말한다. 협의의 말 관련 법규로는 말의 생산, 사육, 조련, 유통, 이용 등의 육성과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는 말산업 육성법이 대표적이다. 광의의 말 관련 법규는 법규의 이름에 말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지 않으나 법규 전체가 말에 않거나 법규 전체가 말에 관한 내용이 아니더라도 그 법규의 내용이 말과 관련된 내용을 일부라도 규정하고 있는 경우는 광의의 말 관련 법규입니다. 그 뭐 예를 들면은 이 이후에도 나오기는 하는데 뭐 그 승마장을 짓는데 저촉이 되는 그런 뭐 국토의 이용에 관한 법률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뭐 내용에는 말이 들어가 있지 않지만 어쨌든 그 법에 적용이 돼야 이제 말 관련 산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광의의 말 관련 법규라고 할 수도 있, 있어요. 그러니까 요, 왜 이게 협의냐 광의냐 이런 걸 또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개념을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의 생산, 사육, 조련, 유통, 이용 등의 육성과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는 말산업 육성법은 협의의 말 관련 법규라고 볼 수 있다. 뭐 똑같은 내용인데 이제 문장을 바꿔서 이제 시험이 나오는 거죠. 경마의 시행과 한국마사회 조직 운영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는 한국마사회법은 협의의 말 관련 법규라고 볼 수 있다. 한국마사회법에 말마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명칭에도 들어가고 내용도 말에 관한 내용이 많이 있기 때문에 협의의 말 관련 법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마 관련 법규, 한국마사회법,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법. 아무래도 경마는 그 도박, 아, 도박이라면 안 되는데 사행산업적인 그런 특징이기 때문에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법도 경마 관련 법규라 할 수 있겠고요. 승마 관련 법규는 많이 있습니다. 국민체육진흥법, 체육시설의 설치용에 관한 법률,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농어촌 정비법, 도시와 농어촌 간의 교류의 촉진, 교류 촉진에 관한 법률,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이런 것들도 승마 관련 법규에 해당을 합니다. 축산물위생관리법이 경마 관련 법규인 것처럼 이렇게 살짝 숨어서 문제된 적이 있었는데 축산물위생관리법은 말의 산물, 부산물, 이용 관련 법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말산업 육성 법령에 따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의 권한 또는 업무 위탁 범위.
말산업에 관한 통계 작성 관리 및 말사업자의 현황 등에 관한 실태조사, 말산업 정보 시스템의 구축 운영, 말산업 관련 자격시험의 시행, 자격부여 및 그 취소 또는 정지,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법령에 정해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모든 걸 다 농림축산식품부가 다 할 수 없으니까 특정 전문 분야는 요, 요 세 가지는 마사회에 맡겨서 현재 하고 있죠. 그래서 어쨌든 권한 업무 위탁 범위가 법령에 써 있는 건 요거 세 가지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산업 육성법상 용어의 정의입니다. 말산업이란 말의 생산, 사육, 조련, 유통, 이용 등에 관한 산업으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산업을 말한다. 말 조련사란 말의 용도별 조련, 말의 능력 향상 등 말 조련에 관한 업무. 근데 경마장에서 경주마 조련하는 행위는 제외합니다. 말 조련에 관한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으로서 법 십이 조에 따른 자격을 취득한 사람. 재활승마지도사란 승마를 통하여 정신적, 신체적 장애를 치료하도록 지도하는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으로서 제십이 조에 따른 자격을 취득한 사람. 말 이용업이란 체육시설의 설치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승마장이 아닌 장소에서 승용말 임대, 말 트레킹, 승마체험 등 말을 이용한 용역을 제공하는 사업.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마사회법에서 조교사는 말 조련사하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말 조련사하고 조교사는 다릅니다. 조교사는 한국마사회로부터 면허를 받아 경주마를 관리하고 조련하는 자. 경마장의 경주마를 조련한 사람은 조교사지 조련사가 아니에요. 또 규정내용 공부할 때 말산업 육성법상의 말 조련사와는 조교사와는 구별돼야 된다. 요거 되게 자주 나옵니다. 말산업 육성법상 말사업자입니다. 말의 생산업, 사용업, 유통업에 있어서 말사업자란 법 칠 조에 따른 말 등록기관에 등록한 말 세 마리 이상을 생산 또는 사육하거나 말의 유통업하는 자를 말하고요. 말 이용업에 있어서 말산업, 말사업자도 법 칠 조에 따른 등, 말 등록기관에 등록한 말 세 마리가 되어 있고요. 말 조련업, 장제업, 재활승마지도업 또는 경마운영업 등에 있어서 말사업자란 법 십오 조에 따라 해당 자격을 취득하고 조련, 장제 또는 재활승마지도를 하거나 법 칠 조에 따른 말 등록기관에 등록한 말 세 마리를 이용, 세 마리 이상을 이용하거나 그 말을 매개로 사업을 하는 자. 어쨌든 이 세 마리예요. 세 마리, 다 세 마리 이상입니다. 요거 꼭 챙겨보셔야 되고요. 제조 판매업에 있어서 말 사업자란 연간 구십 일 이상입니다. 구십 일 이상. 일 년 내내 장사 안 해도 돼요. 연간 구십 일 이상 말의 산물 또는 부산물을 이용한 식품, 약품, 향장품 또는 물품 등을 제조하거나 판매하는 사업을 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산업 육성법에 따른 자격제도, 말산업 육성법에 따라 말조련사, 장제사 및 재활승마지도사 자격제도가 있고요.
자격시험은 일 차 필기, 이 차 실기로 구분하여 시행을 합니다. 말산업육성법에 따른 말 조련사의 업무에는 경마장에서 경주마를 조련하는 행위는 제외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경마장에서 경주마 조련하는 행위는 마사회법상 조교사의 업무입니다. 말 조련사, 장제사, 재활승마 지도사 자격 시행할 때는 일 급, 이 급 및 삼 급 자격시험으로 구분하여 시행이 돼야 됩니다. 거의 삼 급 시험만 있고요. 일 급, 이 급은 거의 본 적이 없는데 옛날에 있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제도적으로는 일 급, 이 급, 삼 급 그 세 가지 급으로 나눠서 시행해야 되는, 그 시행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말 조련사, 장제사, 재활승마지도사 자격 시험의 응시자는 만 십칠 세 이상이어야 한다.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을 취득한 경우 누가 자격을 취소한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취소를 합니다. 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조련사, 장제사 또는 재활승마 지도사가 일정한 사유에 해당하면 그 자격을 취소하거나 삼 년 이내의 범위에서 자격 정지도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뭐 마사회장, 뭐 시장군수 이런 걸 바꿔서 막 돼요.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입니다. 그 거짓이나 그 밖에 부족한 방법으로 자격을 취득하여 자격이 취소된 사람은 자격 취소일로부터 삼 년이 지나지 않으면 자격을 취득하지 못합니다. 부정행위나 응시자에 대해서는 그 시험을 중지하거나 무효로 하고 삼 년간 응시 자격을 정지합니다. 왜 삼 년인지 모르겠는데 다 삼 년이에요. 자격정지 처분을 받은 말 조련사는 자격정지 기간 중에 업무를 수행해서 당연히 안 되겠죠. 정신보건법, 정신보건법 제삼 조 제일 호에 따른 정신질환자는 자격을 취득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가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고 인정하는 사람 예외로 하고요. 피성년 후견인 또는 피한정 후견인은 자격을 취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시험 붙으면 기본증명서 상세 뭐 이런 거 떼오라고 하거든요. 요거 알아보려고 구분하려고 한다고 그렇게 제가 저도 그렇게 들었습니다. 말산업육성법상 타인에게 자격증 대여시 법적 제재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